안녕하세요, 한바퀴K입니다. 오랜만에 스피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. 저번에 배가 고파가지고 김밥 사러 갔다가 옆에 복권집이 있어가지고 어디서 샀는지 까먹고 한 좀 묵혀뒀던 스피또 1000 이 만원치 10장입니다. 이거 묵혀뒀는데 5억짜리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한번 끌어보죠. 이거 말하다가 이거 진짜 2천만원짜리는 5억짜리 있는 것 같아서 현기증 나쁘네. 일단 빨리 끌고 봅시다. 이거. 응? 첫 번째 장 꽝. 두 번째 장 당첨. 오, 5천원이다. 세 번째 장 꽝. 네 번째 장 꽝. 다섯 번째 장 당첨. 1,000원. 여섯 번째 장 꽝. 자, 일곱 번째 장 꽝. 자, 여덟 번째 장 꽝. 자, 아홉 번째 장 꽝. 자, 열 번째 장입니다. 마지막 장이죠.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끌고 봅시다. 꽝. 자, 이렇게 묵혀뒀던 스피또 1000 만원치 끌어가지고 막 6천원치 당첨돼 붙네요. 참 스피또 이게 즉석복권이 별거 아닌데 은근히 끓기는 맛이 쪼까 있습니다. 쪼까. 이 스피또는 이렇게 뭐 생각날 때 뭐 조금 사가지고 재미로 끌고 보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리고, 다음에 또 로또 명당 맛집 탐방으로 찾아뵙는 꾸준한 한바퀴 K가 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한바퀴 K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이상 한바퀴 K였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 고생하십시오.